다섯 고양이 스크래쳐 사용 후기를 소개합니다. MAAH, 아쭈, 홍운, 미닝, 가또 제품의 솔직한 경험담을 만나보세요. 고양이들의 반응과 각 제품의 장단점을 비교 분석했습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MAAH 고양이 수직 박스 스크래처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안전하며 당신의 고양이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41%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고양이를 위한 안전하고 튼튼한 면 로프. 아쭈디자인 면줄 3줄 10M는 캣타워나 스크래쳐 제작에 딱이랍니다. 넉넉한 10M 길이 2,900원의 착한 가격으로 냥이의 즐거움을 선물하세요. 3위입니다. 홍운 고양이 심플 스크래쳐 침대는 20,150원의 냥이들의 편안한 쉼터를 제공합니다. 튼튼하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스크래쳐 기능으로 냥이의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2위입니다. 귀여운 고양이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 튼튼하고 실용적인 잘라쓰는 스크래처가 47% 할인된 가격으로 수평, 수직 모두 사용 가능하며 예쁜 샌드 베이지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려요. 1위입니다. 가또 고양이 스크래쳐 3개와 캣잎 세트가 9,810원에 튼튼하고 예쁜 디자인의 스크래처로 냥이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냥이들의 최애템, 캣타워와 스크래처를